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카카오뱅크는 인터넷 전문 은행으로 만들어진 그 은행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사업의 특성도 갖고 있으면서 기존 은행의 그 기능을 하고 있죠. 실제로도 은행은 맞습니다. 근데 인터넷을 기반으로 해서 하기 때문에 지점이 따로 없죠. 그래서 이 사업 구조를 보시게 되면 이 수신과 여신은 일반 은행과 비슷하고 은행과 같은 거죠. 은행의 업무와 같은 것이고 이 fee도 일반 은행도 지금 시중은행도 하고 있는 사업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플랫폼이라는 것은 기존 은행들이 갖고 있지 못하는 것인데요. 이게 이제 인터넷 전문 은행이기 때문에 이런 플랫폼 사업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 인터넷 전문 은행의 카카오뱅크는 사업 포트폴리오가 더 넓기 때문에 향후 이 수익성이나 이 성장성을 더 빠르게 늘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회사죠. 그래서 누구나 이런 인터넷 전문은행을 갖고 싶어는 합니다. 그런데 지금 시중에 있는 인터넷 전문은행은 딱 세 군데밖에 없죠. 카카오뱅크와 K뱅크, 토스뱅크가 있는데요. 근데 이들 은행들은 기본적으로 중저신용자를 대상으로 영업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말뜻은 그 말 그대로 이제 좀 우량한 고객들은 기존 은행들이 많이 거래하고 있고 그들이 제1금융권하고 쉽게 이제 거래할 만큼 신용도가 있는 사람들이지만 그보다 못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인터넷을 기반으로 해서 이 사업을 하는 이 인터넷 전문 은행들이 중저신용자를 대상으로 해서 대출 사업도 하고 해서 이들을 그 은행 제1금융권에서 여전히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사람들로 잡아둘 수 있도록 이제 길을 터주는 거죠, 일종의. 근데 이렇게 하면 또 문제가 발생하는 게 뭐냐면 이 고정이자 여신이나 연체율이 이 인터넷 전문은행이 시중은행보다 훨씬 높다는 점입니다. 이 연체율 같은 경우는 벌써 거의 한 3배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크게 차이 나는 건 앞에 말씀드렸지만 이 인터넷 전문은행이 중저신용자를 대상으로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 중저신용자들 중에서도 신용이 좀 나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인터넷 전문은행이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도 이 시중은행과 이 정도 한 3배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이죠. 그만큼 지금 현재 우리 국내 내수시장은 경기 침체로 빠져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은행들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
지금 시중은행과 카카오뱅크의 순익을 비교해보면 2023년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뭐 하나은행하고 1등하고 있는 하나은행과 카카오뱅크의 차이를 보면 그 10배 정도 차이 납니다. 그도 그럴 게 이제 업력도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이 신용도를, 그러니까 고객의 신용도 차이가 크게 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대부분 이런 그 시중은행들은 그 거대 대규모 자금을 동원하는 기업 고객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대규모 그러니까 대출도 나갈 수 있고 거기서 대규모 수익도 발생합니다. 이제 그런 면에서 또 관리도 대기업이기 때문에 좀 편한 부분이 있죠. 하지만 카카오뱅크는 개인을 대상으로 해서 영업을 하고 있는 것들이 많고 또 그 대부분 이제 주택담보대출이나 이런 쪽 그나마도 좀 덜 위험하다고 하는 것이지만 이런 쪽에 이제 리스크가 나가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이 외형 성장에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역시나 이제 기업 그 여신을 취급을 해야 그래도 좀 덩치를 더 키울 수 있는데 그런 면에선 인터넷 전문은행이 좀 취약한 측면이 있죠. 자, 카카오뱅크의 연간 실적 추이를 보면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회사가 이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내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분기별로 쪼개서 봐도 이 순이익이 등락은 있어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으로 성장을 이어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뱅크의 대주주는 최대주주는 카카오고 또 2대 주주는 한 주 차이로 한국투자증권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딱 한 주 차이 나는데요. 지난번 그 몇 년 전에 이제 그 자본 확충한다고 증자를 할 때 카카오가 한국투자증권보다 한 주 많은 구조로 이 증자를 꾸몄죠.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인터넷 전문은행에 대해서 이런 빅테크 기업이 최대주주가 될 수 있도록 금산분리법의 일부를 완화해 준 겁니다. 그리고 하지만 이제 언제든지 카카오가 문제가 생기면 최대주주 지분이 바뀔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문제는 이제 이 카카오의 최대주주인 김범수 이사회 의장이 SM 시세조종 혐의로 이번에 구속이 되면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카카오의 최대주주가 카카오뱅크, 그러니까 카카오뱅크의 최대주주가 카카오이기 때문에 이 카카오의 실질적인 지배주주인 이 김범수 의장이 구속이 되면서 이 실질, 그러니까 대주주 실질심사 대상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 그 카카오뱅크는 금융감독당국이 언제든지 그러니까 대주 적격성 심사를 받아야 한다 하면 여기에 응해야 되고, 여기서 잘 소명하지 못하면 대주주 지분을 매각하라는 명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지금 놓여 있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 카카오뱅크는 카카오뱅크는 최대주주인 카카오가 시세조종 혐의로 지금 조사를 받고 있고, 이 혐의로 지금 카카오의 실질적인 대주주인 그 김범수 의장이 요번에 구속이 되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카카오뱅크에 대한 이 대주 적격적 심사는 뭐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되는 걸로 봐야지고, 여기에 따라서 기존 금융감독당국이 이 잣대를 강하게 제시할 경우에는 이 카카오의 지분을 매각하라고 명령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카카오 지분 매각으로 인해서 이 카카오뱅크의 지분이, 그러니까 최대주가 바뀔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이대주주로 있는 그 한국 그 투자증권 쪽에서도 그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 거죠. 왜냐면 그쪽에서 한 주 차이로 지금 최대주가 갈리고 있는데 시장에서 주식을 사서 그냥 최대주 올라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여튼 이런 부분이 카카오뱅크의 최대주가 교체될 수 있다는 리스크가 있는 상태라는 거죠. 지금 이게 불확실성이 커진 겁니다. 항상 주식 투자자들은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합니다. 그래도 예상을 할 수 있고 경영이 어떻게 흘러가겠구나 해야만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이지, 그러한 부분이 불확실성으로 가득 차다면 이거는 투자하기 굉장히 버거운 거죠. 그래서 그 카카오뱅크는 상장 이후에 주가가 계속 이제 흘러내려서 지금 현재 2만 원대까지 떨어졌는데, 공모가보다도 지금 1년여가 돼가는 이게 이제 보호예수 된 게 이제 풀릴 때가 됐는데, 풀려서 이제 팔 수가 있게 됐는데, 이제 우리 사주 같은 경우죠. 그럴 경우에는 이 지금 공모가보다 못한 가격이기 때문에 대부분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뱅크는 최대주인 카카오가 이 지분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다양한 이 주주 환원책을 내놓거나 해서 보상책을 내줘야 되는데, 지금 뭐 최대주가 뭐 감옥에 가게 생겼으니 그럴 정신이 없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카카오뱅크의 1분기 실적을 놓고 봤을 때 한 28,000원 정도 적정 주가 나옵니다. 근데 28,000원대에서 좀 주가 흘러내린 건 다분히 이 최대주인 그 김범수 의장의 이 SM 시세조정 협의 때문에도 이제 구속될 수 있다는 불안감 때문에 그런데, 이젠 이런 불안감이 현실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악재가 나올 만한 악재는 거의 다 나온 걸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악재들이 다 노출되고 주가가 지금 2만원대까지 초반까지 떨어졌다면, 이제는 이런 주가를 다시 또 끌어올리기 위한 호재성 재료들을 내놓으면서 그나마 이제 더 이상 나올 악재가 없기 때문에 작은 호재라도 민감하게 받아들일 가능성이 큰 거죠. 그리고 예전에도 이 최대주주가 구속이 되면, 물론 이걸 카카오뱅크에는 적용되기 좀 어려운 얘기긴 하지만 이건 카카오의 얘기이긴 합니다. 근데 최대주주가 그 회사에 빨대를 꽂아서 뽑아먹던 것들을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황이라, 예전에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재용 부회장이 그때 부회장이죠. 감옥에 간 이후에 사상 최고 주가를 찍었습니다. 왜? 전문 경영들이 말 그대로 회사가 제대로 잘 경영이 되도록 경영을 했고 그 결과가 온전히 기업 가치로 반영이 됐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현상은 앞으로 카카오 쪽에 먼저 나타날 겁니다. 카카오뱅크는 은행이다 보니 그 옥상옥의 구조로 이 시어머니들이 많습니다. 금융감독원 위에 금융위원회가 있고 이런 중층적으로 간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대주주가 마음대로 전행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구조를 갖고 있죠. 하지만 요번같이 카카오뱅크의 최대주주가 바뀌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면 이 인터넷 전문은행을 통해서 은행업에 진출하고 싶어하는 그 재벌, 국내 재벌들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앞에서 제일 처음 화면에서 보여드렸듯이 여신과 수신을 모두 할 수 있는 이런 은행을 재벌이 갖는다는 건 말 그대로 든든한 사금고를 갖게 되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인터넷 전문은행으로 금산분리법이 어느 정도 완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 금산분리법을 완전히 폐지하자고 하고 있고, 이건 규제 혁신의 한 방편이기도 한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예전 그 IMF 때처럼 부실 그 기업들이 그때는 이제 단자사를 갖고 이렇게, 그러니까 종금사죠. 종금사를 갖고 장난치다가 아주 큰 손실을 봤는데, 이 카카오뱅크도 그러한 근데 카카오뱅크는 은행이기 때문에 더 큰 피해로 다가올 수가 있죠. 자칫하다가는. 그래도 시중은행은 아니기 때문에 그 카카오뱅크 같이 인터넷 전문은행에 대해서는 금융, 그러니까 산업자본이 지배할 수 있도록 바꿔줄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이러한 그 딜이 이루어지는 데 있어 힘을 어느 정도 이제 뒤에서 힘을 쓴 누군가는 이제 팔자를 고치게 되는 거죠. 하여튼 간에 이 카카오뱅크는 지금 대주 적격성 심사 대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불확실성이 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제거되면 말 그대로 이제 좀 주가도 다시 회복될 가능성이 큰 거고요. 지금으로서는 회사가 그 실적으로는 나쁘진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경기 침체 속에서도 이 정도 실적을 낼 수 있으면 향후 경기가 뭐 공황으로 가지 않는 한 지금 정도의 실적에서 어느 정도 선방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 실적 외적인 악재들이 잘만 정리가 되고 하면 카카오뱅크는 어느 정도 이 주가를 회복시킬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2만원대 초반의 주가는 이 최대주주 불확실성에 대한 이 주가 할인 요인이 작용하고 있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